네, 안녕하세요. 한민아입니다. 오늘은 조금 독특한 주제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엑스알피의 정해진 가격, 즉 어떤 시스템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기준 가격이라는 게 존재한다면 저는 그 가격을 계산하기 위한 첫 단계를 밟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여러분들께 공유할 수 있는 숫자도 준비했습니다. 제가 이걸 계산해보게 된 계기는 세계은행 문서에서 엑스알피와 엑스엘엠이 국경 간 결제에 쓰일 수 있는 자산으로 언급된 부분 때문인데요. 그 문서는 아마 영상의 고정 댓글이나 저희 민아소통방 공지 링크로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이겁니다. 우리는 이미 알고 있다. 엑스알피는 지금 당장 가격이 안정적인 자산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문서 맥락에서 결제에 쓰이려면 안정성이 중요하다는 뉘앙스로 언급되어 있고, 더 흥미로운 건 같은 페이지에 이런 내용이 같이 나오게 됩니다. 엑스알피 레저는 이론상 사 초 내 결제 정산이 가능하고 초당 최대 천오백 건의 거래를 처리할 수 있으며 거래가 발생할 때마다 일정량의 엑스알피가 소각된다는 점, 여기까지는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문서에서는 이론상 가치가 유지된다는 식의 표현도 함께 등장하게 됩니다. 여기서 제 머릿속에는 이런 질문이 생겼는데요. 세계은행 문서가 엑스알피를 결제용 안정자산처럼 보고 있고 소각을 안정성의 한 요소로 강요한다면 엑스알피 가격이 어느 수준이어야 소각량이 네트워크 성장을 상쇄하면서 안정성에 기여할 수 있을까? 즉, 제가 한 건 투자 예측이 아니라 사고 실험입니다. 소각 메커니즘이 가격 안정에 의미 있게 작동하려면 필요한 가격대가 있을까를 수치로 보려는 거죠. 계산을 위해 크게 네 가지를 잡았습니다. 먼저 엑스알피엘에서 하루 거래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찾아봤는데요. 제가 확인한 값은 대략 구억 육천구백육십구만 팔천백십오억 달러, 즉 거의 십억 달러 수준입니다. 여기서 월간 거래 규모는 단순히 삼십 일을 곱해 계산하는데요. 월간 거래 규모 구억 육천구백육십구만 팔천백십오억 달러 곱하기 삼십, 약 이백팔십구억 구천구십구만 달러, 약 이백구십억 달러. 다음은 거래 규모가 매달 얼마나 성장하느냐입니다. 이건 정확히 예측하기가 어려운데요. 어떤 달은 급증하고 어떤 달은 줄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가정을 하나 두고 있는데요. 일단 월 성장률을 일 퍼센트로 놓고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이번 달 거래 규모가 이백구십억 달러라면 다음 달은 그보다 일 퍼센트 늘어난다는 단순 가정입니다. 엑스알피 레저의 최대 처리 속도는 초당 천오백 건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는 팔만 육천사백 초입니다. 즉 하루 최대 처리 가능 거래수는 십이억 구천육백만 건, 거래 한 건당 소각량은 영 점 영영영영일 XRP. 핵심 아이디어, 이게 핵심 논리인데요. 네트워크가 성장하면 거래가 늘고 거래가 늘면 소각도 늘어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늘어난 거래로 인해 생기는 가치 변화를 소각량이 의미 있게 상쇄하려면 엑스알피의 가격이 어느 정도여야 되는가요? 이러한 사고 실험을 수식으로 정리해서 계산해본 결과입니다. 그리고 제가 넣은 숫자를 대입하면 월 성장률을 일 퍼센트로 가정했을 때 계산 결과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XRP 한 개당 약 칠천사백팔십이 달러, 즉 월간 거래가 약 이백구십억 달러 규모이고 매달 일 퍼센트씩 성장한다는 가정에서 소각이 그 성장분을 정확히 균형으로 맞추는 가격대가 대략 칠천사백팔십이 달러 정도로 나온다는 겁니다. 여기서 제가 충격을 받은 포인트는 이거였습니다. 성장률 일 퍼센트라는 낮은 가격인데도 가격이 상당히 크게 나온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저는 성장률을 바꿔가면서 같은 방식으로 계산을 해봤는데요. 월 성장률 일 퍼센트일 때 약 칠천사백팔십이 달러, 월 성장률 십 퍼센트일 때 약 칠만 사천팔백이십이 달러, 즉 성장률이 열 배가 되면 균형 가격도 대략 열 배로 뛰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 파생상품 같은 초대형 시장의 결제 정산까지 전부 엑스알피엘로 흘러들어온다 같은 가정을 붙이면 이론상 숫자는 더 비현실적으로 커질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 지점부터는 제가 어떤 결론을 확정을 하는 게 아니라 단지 가정을 크게 잡을수록 결과도 크게 나온다는 걸 보여주는 단계입니다. 제가 영상에서 말하고 싶은 핵심은 이것인데요. 만약 세계은행 문서가 엑스알피를 결제 맥락에서 안정적인 가치 유지와 연결해 생각하고 소각을 그 안정성과 관련된 요소로 강조했다면 소각이 성장과 균형을 이룰 정도로 의미 있게 작동하려면 XRP 가격은 꽤 높은 구간에 있을 수밖에 없다는 계산이 나온다는 겁니다. 물론 현실에는 변수가 훨씬 더 많은데요. 거래가 최대 티피에스로 항상 가득 차는지도 불확실성하고 성장률은 월마다 다르고 거래량 데이터도 집계 방식에 따라 달라질 수 있고 안정성이 꼭 소각으로만 만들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이건 어디까지나 제 머리로 해본 기본 수학 기반의 사고 실험이다. 하지만 적어도 엑스알피가 결제 인프라에서 안정적으로 작동한다는 전제를 진지하게 놓는다면 가격이 낮은 상태로는 그 논리가 잘 이어지기 어렵다는 문제의식은 남습니다. 여러분은 제 이론을 어떻게 보시나요? 혹시 여러분들만의 다른 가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같은 방식으로 수치를 대입해서 계산해보는 콘텐츠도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채널에서는 곧 큰 발표들도 준비 중에 있는데요. 의료라인도 곧 공개될 예정이고요. 다른 프로젝트들 곧 공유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히든코인에 대한 정보 한 가지 풀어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요. 알트 불장이 아직 이번 사이클에 안 왔다 보니까 지금부터 미리미리 저점 라인에 형성되어 있는 매력적인 코인들 미리 잡아놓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나 알트 불장 찾아오게 되면 가장 먼저 움직이는 코인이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바로 밈코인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지금 현재 트럼프 일가 측에서는 비트코인 채굴 사업에 손을 뻗었고 이분 가족분들 지금 돌아가면서 차례대로 한 분씩 코인을 발행을 하고 있고요. 발행되는 족족 대박이 나고 있는 가운데 이분 가족분들 중에 유일하게 아직 코인을 발행하지 않은 딱 한 분이 계시죠. 바로 트럼프 막내 아들 현재 배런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은데요. 이 배런 또한 최근에 코인을 하나 발행을 했다고 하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텐데,
다들 아시겠지만 이 블록체인 사업은 트럼프 일가의 가업입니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 역할로 자녀들이 하나둘씩 담당하고 있는 코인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이 차남인 에릭 트럼프가 수이코인을 담당을 하면서 이 수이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만들었었죠. 지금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이 수이코인은 많은 분들의 졸업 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지속적으로 신고가 랠리를 달리면서 이 수이코인으로 인한 부자들이 계속해서 탄생을 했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다시 여기서 주목하셔야 될 거는 바로 막내 아들 이 배런 트럼프입니다. 이분을 좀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현재 미국인들 사이에서 훌륭한 피지컬과 외모로 인기가 현재 굉장히 많아요. 일단 되게 잘생겼고 키도 크고 굉장히 똑똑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지금 현재 코인을 하나 준비 중이다라는 거고, 가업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현재 활동 중에 있는데, 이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것일지 지금 현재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어요. 슬슬 감이 오실 텐데 지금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특히나 막내 아들인 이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현재 시장에서 거론이 됐습니다. 트럼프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코인들이 이렇게나 많은데 여기서 월드 리버티에서 본격적으로 지원 사격까지 들어가게 된다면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상승 랠리가 나올 수가 있다.
못해도 미국의 자금들은요, 전부 여기로 몰리게 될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사가 다 나오고 나서 뒤늦게 진입하면은 당연히 늦겠죠. 이 투자 시장이 그렇게 사실 만만한 시장이 아니에요. 그래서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기 위해서 늦기 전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공유를 드려볼까 합니다. 여기에 상승이 무조건 지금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 이 리플을 트럼프가 행정명령 서명을 했고, 그럼 트럼프가 리플을 지원 사격을 할 거기 때문에 트럼프의 아들, 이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주목을 받은 만큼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은 당연히 주가는 폭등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국내에서는 업비트 빗썸 직원들 전부 다 이것만 기다리고 있고요. 정말 이 말 그대로 이 폭등이 나오는 거는 이미 기정사실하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을 하셨다라는 것만 인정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보신 분들만 배런 코인의 정체를 궁금해 하실 거기 때문에 보내주시는 즉시 제가 문자 답변으로 해당 코인의 이름과 목표가 그리고 매수 방법 문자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이거는 이제 배런은 관련된 밈코인이기 때문에 금액 굳이 크지 않아도 돼요. 어, 십만 원 정도만 넣어보셔도 충분한 재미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최근 코인 시장의 변동성이 좀 커지면서 많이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으신데, 앞에서 말씀드린 이 트럼프 일가의 막내인 이 배런 트럼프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서 담당할 코인, 이건 정말 둘도 없는 기회로 다가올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이미 지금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더 늦기 전에 우리 해당 코인의 정보를 좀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보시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구육칠오 일육이칠 문자로 배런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께서 아마 이천이십오 년도 졸업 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원금 손실을 좀 많이 보셨던 분들은 한 번에 만회하고도 남을 거니까 최대한 빠르게 준비를 해서 정말 더 제대로 된 수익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힘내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